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가 18일 국내 첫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함에 따라 긴급 방역과 모든 축제 행사 취소 등 특단의 예방조치에 나섰습니다. 이재준 시장은 이날 오전 개최한 긴급회의에서 고양시와 인접한 파주에 이어 연천 농가에서도 잇따라 돼지열병이 발생했다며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백신이 없고 전염력이 강해 폐사율이 최대 100%인 질병으로 유입부터 철저히 원천 차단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. 현재 고양시 양돈 농가는 총 22곳으로 돼지 7,900여 두에 달하며 이들 농가는 돼지열병 발생지인 파주 연다산동과 불과 11km 거리인 일산 서구 구산동에 집중돼 있습니다. 지난 17일부터 고양시는 즉시방역 대책 상황실을 꾸리고 정부 재난단계 중 최고 수준인 심각을 발령했으며 급히 일제 소독, 통제 초소 설치, 10km 이내 농가 이동 제한 등 선제적 조치에 나섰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